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예심찾기. 아버지, 오늘 하루도 잘 마감하며 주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리게 하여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. 오늘 하루는 무척이나 힘이 든 하루였습니다. 어제 여정으로 인하여 오늘의 피로가 더 가중된 것 같습니다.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항상 하는 일이라 생각하고 별다른 감정 없이, 감정의 기복 없이 하루를 마감했습니다. 아버지, 오늘 하루는 저희 배우자 때문에 잠을 못 자서 힘들었습니다. 물론 저희 배우자도 잠자리가 바뀌어서 힘들어했습니다. 그것을 이해해 줄 수 있는 배우자 되게 해주시고 그 상황에, 어려운 상황에 배우자를 먼저 생각해 줄 수 있는 마음 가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남들은 제가 너무나도 잘한다고 이야기하지만 제 속에서는 그 상황을 벗어나려고 그 상황이 다시 오지 않게 주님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. 아버지, 올 한 해도 도와주시고 저희 배우자에게 아프지 않게 주님 힘을 주시옵시고 그의 마음에도 예수님 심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남을 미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입을 통하여서 남에게 복이 되는 말을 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는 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